근데 허경영 후보의 행보는 항상 인기를 끌어요. 네, 그래서 허경영의 지금 난세 영웅이 지금 책 베스트셀러에 지금 이렇게 진입하고 있다. 이런 또 소식도 전해주고 계시고, 또 많은 분들이 읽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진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번에 진짜 혁명이 일어나야 돼요. 진짜 혁명이 일어나야 된다. 저는 이번에 이 기회를 놓치면은 정말 내년에 엄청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갈 거고 중산층이 완전 박살날 거예요. 근데 소시오패스들은 절대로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소시오패스들은 즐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그래, 그래. 서민들 자살해라. 에, 빨리 해라. 에, 그리고 그들은 절대로 양심의 뇌가 없어요. 양심의 뇌가 없기 때문에 진짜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목숨 걸고 해야 돼요. 진짜 마지막이고 진짜 무식하게 지지해야 한다. 예, 진짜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예? 예, 무식하면 진짜 용감하잖아요. 그쵸? 예, 그렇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황교안 연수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온 세계의 일반 백성이 모여 이렇게 빠른 속도로 <laughs> 글자를 쓸 수 있는 거 대단한 거죠. 이제 인터넷 혁명이 일어나면은 진짜 무서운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 언제부터 할 수 있습니까? 그 365일 할 수 있는 거예요. 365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허경영 총재님이 아직 예비후보 등록을 안 했어도 상관없어요. 그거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365일 계속 나는 허경영을 지지합니다. 이거 다 가능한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하는 게 합법이에요. 합법. 예, 제가 선관위에 다 물어본 거예요. 선관위에 다 물어봐서 다 합법이기 때문에 정책협약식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단체가 허경영 후보를 지지합니다. 이거 괜찮은데 그 회원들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그게. 개인이 제가 허경영 후보 지지합니다. 이거는 상관없어요. 근데 단체는 회원들의 동의가 있으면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youtube 방송을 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SNS에 올리고 뭐 카카오스토리, 카톡, 그리고 여러분들이 허경영 후보 사진을 보내든 다 합법입니다. 그거는. 그런데 우리가 뭐 인쇄를 해서 막 돌린다. 그건 안 돼요. 우리가 SNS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네, 그래서 지금 6개월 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움직이면 돼요. 우리가 하나로 뭉쳐가지고 움직이면 충분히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KBS, MBC, SBS에다가 광고하는 것보다 허경영 후보에 대해서 뭐 1000만 youtube, 1000만 구독자가 있는 YouTube에 광고를 하는 거예요. 돈 주고 정확하게 광고 비용이 얼마입니까 해서 광고를 주는 겁니다. 네, 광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언론 권력이 무너지게 됩니다.
허경영 국가혁명당 대통령 후보께서 황교안 KBS 전 연수원장을 중앙선거대책위원장에 내정하시겠다라는 의견을 밝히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허경영 대통령 후보의 저희가 특보를 통해서 전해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본격적으로 중앙선대위가 활동이 될 것이다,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이미 우리 선대위 위원장 간판에 KBS 전 연수원장께서 서셨기 때문에 지금 아마 언론계에서도 긴장할 거예요. 네. 이제 민주당이나 국힘당이 긴장할 거다. 예, 긴장할 거고, 네. 그래서 경인방송 <laughs> 회장하셨는데, 네, 원음방송 회장하셨는데, 그리고 스카이라이프 사장하시고 아리랑TV 사장하시고 KBS 예, 뭐 사회부장, 사회차장, 뭐 또 기조실장, 라디오 본부장, 뭐 대전총국장, 광주총국장을 하신 분인데, 정말 언론계에서도 허경영 후보를 다시 볼 겁니다. 지금 뭐 안상수 후보가 허경영 후보에 대해서 요즘에 막 대변을 하죠. 네, 뭐 이재용보다 낫다. 예, 그러면서 대변을 하고 있는데, 아마 놀라운 변화가 생길 거다. 예, 저는 그렇게 진짜 황교안 연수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온 세계의 일반 백성이 모여 이렇게 빠른 속도로 <laughs> 글자를 쓸 수 있는 거 대단한 거죠. 이제 인터넷 혁명이 일어나면은 진짜 무서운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의견을 주셔야 돼요. 3000 유튜버 적극 활용하세요. 맞아요. 네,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버예요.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올려야 되고, 여러분들이 블로그에 올려야 되고, 여러분들이 카카오 스토리, 뭐 카톡에 올려야 돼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이 개미 작전이 무서운 거예요. 송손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언제부터 할 수 있습니까? 그 365일 할 수 있는 거예요. 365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허경영 총재님이 아직 예비후보 등록을 안 했어도 상관없어요. 그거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365일 계속 나는 허경영을 지지합니다. 이거 다 가능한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하는 게 합법이에요. 합법. 예, 제가 선관위에 다 물어본 거예요. 선관위에 다 물어봐서 다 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youtube 방송을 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SNS에 올리고, 뭐 카카오 스토리, 카톡, 그리고 여러분들이 허경영 후보 사진을 보내든 다 합법입니다. 그거는. 그런데 우리가 뭐 인쇄를 해서 막 돌린다, 그건 안 돼요. 왜? 그거는 이제 우리가 그 돈이 들잖아요. 돈이. 예, 돈 많은 사람이 또 많이 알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건 금지를 해놨는데, 우리가 SNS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네, 그래서 천천히 한 명 한 명 우리가 설득해 나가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은 잘 모르지만 이제 KBS 연수원장이 선대위원장이다. 예, 그리고 뭐 정인태도 뭐 유명하진 않지만 정인태도 뭐 지금 백의종군한다. 예, 그리고 또 많은 교수들이 지금 이렇게 응원하고 있다. 뭐 이러한 측면들을 봤을 때 이제 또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성실하시고 착하신 분들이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서울시장 선거 때 백의종군했지만 저는 진짜 반드시 3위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3위는 한다. 3위는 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3위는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진짜 여야의 그런 언론 상황, 그런 여론조사 상황에서 사실 30%가 맞다. 허경영 후보가 진짜 여론조사를 하면은 한 20% 나온다라고 얘기했는데 정말 맞아요. 그 정도 나옵니다. 네, 그 정도 나와가지고 허경영 후보의 이 진짜 열풍이 일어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6개월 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움직이면 돼요. 저는 선대위에서 해야 할 일들, 첫 번째는 계속 이제 선대위 그 직원들이 이제 선대위에서 여러분들이 뭐 대외협력, 저는 진짜 대외협력으로 좀 뛰어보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계속 저걸 만나는 거예요. 군소정당. 저는 허경영 국가혁명당 선대위에 저는 대외협력 뭐 누굽니다. 그러면서 저는 진짜 이 군소정당들이 뭉쳐서 우리가 국민 경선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렇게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안철수나 김동연 쪽도 계속 만나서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바람을 모으는 거예요. 우리가 바람을 모으는 겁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안철수나 김동연이 여러분들처럼 열정적이지 않아요. 네, 그 지지자들이 여러분들만큼 열정적이지 않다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 414명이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함께 우리가 소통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로 뭉쳐가지고 움직이면 충분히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서울시장 선거 때 아쉬웠던 것이 허경영 후보께서 그 유세를 나갔는데, 유세를 나가면은 허경영 후보 지지자들이 이제 이렇게 모여 있는 거예요. 뭐 요즘에 뭐 윤석열이 어디 나가면은 그 조직이 동원되는 거예요. 조직이 동원돼 갖고 그냥 사람들이 막 몰려드는 거거든요, 거기. 예, 그게 이제 또 이제 방송에 나가면서 그게 또 하나의 이제 어떤 언론 마케팅이 되고 있는 건데, 우리가 허경영 후보 유세장에 많은 허경영 후보 지지자들이 몰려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영업자들과 간담회를 개최하는 거예요. 예, 자영업자들과 간담회를 개최해가지고 앞으로 진짜 이 중앙선대위에서 이렇게 나섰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허경영 후보와 중소상인회가 간담회를 개최하고 정책협약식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단체가 허경영 후보를 지지합니다. 이거 괜찮은데 그 회원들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그게. 또 우리가 개인이 제가 허경영 후보 지지합니다. 이거는 상관없어요. 근데 단체는 회원들의 동의가 있으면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단체들을 만나서 정책협약식 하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정책협약식을 해나가고 간담회를 하는 거예요. 간담회. 그래서 중소상인들과 간담회, 또 건물주들과 간담회, 그리고 실업자들과 간담회, 폐업자들과 간담회, 파산자들과 간담회. 그래서 중소상인, 중소기업, 예? 간담회를 개최하는 거예요. 대기업하고도 간담회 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상속세, 증여세 폐지하고 재산세 폐지하고, 예? 재산세 폐지하고 보유세 폐지하면은요, 우리나라 기업이 일본만 해도 한 10만 개, 10만 개에 100년이 넘은 그러한 기업이 있다 그래요. 뭐 이런 서비스업까지 다 합쳐가지고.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몇 개 안 되잖아요. 왜 그래요? 과거에 정치꾼들이 다 기업들을 모가지를 죄버린 거예요. 그래서 상속세, 증여세 만들어가지고 기업들 목 쥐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거 풀어놔야 됩니다. 그래서 기업이 잘 되게 만들고, 그리고 기업이 잘 돼서 세금을 내고 국민 배당금으로 주니까 자연스럽게 노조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수능이 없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그 전교조도 없어지는 겁니다. 네, 그게 허경영 후보의 굉장히 깊은 그러한 정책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확장성을 펼쳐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장애인 단체하고 간담회를 갖는 거예요. 또 20대, 30대 젊은이들하고 간담회를 갖는 거예요. 진짜 간담회에서 뭐 유세장, 우리가 반짝 유세장은 안 돼요. 20, 30대와 함께 만나가지고 간담회를 해서 진짜 코로나 지원금 1억이 가능합니까? 예, 진짜 국민 배당금이 가능합니까? 이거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야, 나 허경영 후보 저번에 간담회 갔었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진짜야. 그거 믿을 만한 얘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정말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381명이 들어왔는데 이 무서운 겁니다. 이런 열풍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소통방송, 네, 진짜 예, 소통방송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시간. 네. 교수님, 난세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교보문고에서 <laughs> 정치사회서적 1위 도서 27위입니다. 네, 정말 놀랍네요. 네. 근데 허경영 후보의 행보는 항상 인기를 끌어요. 네, 그래서 허경영의 지금 난세 영웅이 지금 책 베스트셀러에 지금 이렇게 진입하고 있다. 이런 또 소식도 전해주고 계시고, 또 많은 분들이 읽으면 좋겠어요. 네, 또 황교안 위원장님, 매체는 유튜브밖에 없습니다. 보십시오. 앞으로 KBS, MBC, SBS는 다 없어집니다. 그 정확합니다. 정확하게 보신 거예요. 미래를 보잖아요. 예? 미래를 생각해보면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이 이제 오잖아요. 그러면은 4차 산업혁명에 이제 1인 미디어가 뜹니다. 1인 미디어가 뜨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죠? 한 댄서가 알려지지 못한 거예요. 방송에 나가는 게 하늘의 별 따기니까, 네? 뭐 방송에 못 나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알고 있는 이 춤을 사람들과 공유하겠다 하고 유튜브에 올린 거예요. 올렸는데 1000만 명입니다. 구독자가 1000만 명. 아, 저는 거기 광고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유튜브에 광고할 수 있으면 그 1000만 명 되는 유튜브 거기에 광고하면은 효과가 엄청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KBS, MBC, SBS에다가 광고하는 것보다 예, 허경영 후보에 대해서 뭐 1000만 유튜브, 예, 1000만 구독자가 있는 유튜브에 광고를 하는 거예요. 돈 주고 정확하게 광고 비용이 얼마입니까 해서 광고를 주는 겁니다. 네, 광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언론 권력이 무너지게 됩니다.